어, 제가 젊었을 때 봤던 영화 중에 어, 굉장히 인상 깊었던 영화가 키아누 리브스라고, 여러분 그 요즘 사람들 알래, 알려는 몰라요. 키아누 리브스, 그 스피드 찍었던 사람인데 또 뭐 무슨 영화 많이 찍었을 텐데 뭐 제가 본 영화가 별로 없으니까. 자, 아무튼 <clears throat> 키아누 리브스 영화 가운데서 폭풍 속으로라는 영화가 있어요. 거기는 이제 아주 못된 범죄자를 잡으려고 키아누 리브스가 그, 그 범죄 조직에 가입을 합니다. 근데 가입을 하자마자 얘들이 은행을 털어요. 은행을 터니까 경찰이 범죄 조직에 가입하자마자 은행을 같이 터는 거예요. 가면 쓰고. 예. 그렇게 시작되어서 나중엔 이 사람이 이제, 어, 오랜 이 그 여정 끝에 붙잡게 됩니다. 근데 붙잡는데 이 사람이 이제 잡히면 은행에서 평생을 썩어야 되는 거예요. 근데 이 사람이 이 서핑을 너무 좋아하거든요. 근데 그때 큰 폭풍이 몰려오고 있었어요. 그러니까 이 강도가 아, 키아누 리브스한테 부탁을 하더라고요. 야, 나 지금, 어, 감옥에 가면 분명히 평생 썩는 거 너 알지 않냐. 그동안 너하고 나하고의 관계가 있으니까 오늘 이렇게 큰 파도가 오는데 내 꿈이 뭔지 알지 않냐. 내가 여한 없이 파도 타다 죽게 해줘라. 그래서 결국은 키아누 리브스가 놔주고 그 사람은 폭풍이 오고 있는 파도 속으로 이렇게 들어가는 거죠. 그래서 영화 제목이 파도 속으로. 굉장히 재밌습니다. 옛날 영화인데. 어, 그리고, 어, 예. 제 인상에 굉장히 이렇게 깊이 각인이 되어 있는 거죠. 그래서 폭풍 속으로. 근데 오늘은 구름 속으로 이렇게 한번 제목을 잡아봤습니다. 자, 오늘 얘기는, 아, 우리가 흔히 말하고 있는 변화산이라고 하는, 아, 예수님께서 베드로와 요한과 야고보 세 사람, 아, 제일 또이또이한 세 명의 제자를 데리고 오늘 보니까 산기도 가셨어요. 예. 아, 이 얘기를 들어보니까 산기도, 옛날에 우리는 산기도 다녔거든요. 기도원 가면 기도원에서 이렇게 산에 올라가는 거죠. 산에 올라가면 이제 산에 흩어져서 기도를 하는 거예요. 막 무서우니까. 어떤 기도원은 가면 애기 묘 다섯 개 있고 막 그런 데서 기도하고 막 그랬단 말이에요. 지금은 그렇게 산기도 다니고 하진 않고, 만약에 지금 이렇게 산에서 막 주여주여 부르짖으면 이제는 동네에서 난리 날 세상이 됐습니다. 근데 저희가 학생 때는 그게 아주 그 기도원 간다 그러면 산기도 간다, 능력 받으러 간다, 뭐 기도 응답 받으려면 나무 뿌리 하나 뽑아야 된다, 뭐 이런 정설이 있던 그때 신앙생활을 했기 때문에 자, 예수님이 세 제자를 데리고 산기도 가셨습니다. 산기도 가셨는데, 아, 예수님이 항상 이 제자들을 데리고 다니면 이 제자들은 뭐 하냐면 자요. 참 이런 제자 데리고 예수님이 뭘 믿고 데리고 갔는지 잘 모르겠어요. 근데 아무튼 얘들이 자다가 이렇게 부시시 일어나 봤더니 어, 분명히 예수님 혼자 계셨는데 누가 두 명이 더 나타나서 예수님하고 얘기하는데 이 예수님의 형상이 변화가 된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의 용모가 기도하시는 동안에 변했습니다. 얼굴 모습뿐만 아니라 그 옷조차도 완전히 하얗게, 그러니까 빨래하는 자가 희게 할 수 없을 만큼 그렇게 희게 변했던 것입니다. 자, 그리고 나타났던 분들이 바로 모세와 엘리야였던 거죠. 그러니까 모세, 엘리야가 나타나서 예수님과 대화를 하는 내용이었습니다. 자, 근데 모세와 엘리야도 역시 영광스러운 모습으로 나타났단 말이에요. 그들의 얼굴과 그들의 이 그 옷도 빛나지 않았을까? 이건 뭐냐면 여러분, 어, 우리가 차원이 다르다고 이야기하잖아요. 우리는 삼 차원에 있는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천국은 지금 다른 차원이거든요. 이 차원, 우리가 있는 시공간에 있는 천국이 아닌데 그 영적인 세계, 사실은 그 영적인 세계는 육적인 세계와 어, 자주 교류되지는 않습니다. 하나님의 어떤 특별한 일들이 있을 때에 그렇게 영적인 세계와 이렇게 교류가 일어나는데요. 여기에 지금 영적인 세계와 육적인 세계가 교류가 일어나면서 영적인 세계에 사람들이 오니까 어, 굉장히 그 뭐라 그럴까요? 어, 영광스럽게 보였던 것이죠. 아, 죄송해요. 제가 살짝 추우니까 자꾸 재채기 나오려고 해가지고, 예, 코로나는 아닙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전, 어, 지난주에 코로나 검사 받았어요. 예, 그래서 병원에 가서 내시경 검사까지 했기 때문에 코로나는 아닙니다. 안심하십시오. 옷을 좀 가볍게 입으려고 아이, 그, 이렇게 했더니 그렇습니다. 자, 아무튼 I'm blessed. Thank you. 감사합니다. 자, 차원이 다른 곳에서 와서 예수님과 대화를 나누는데 이때 대화의 내용은 예루살렘에서 이루실 예수님의 죽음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걸 영어 성경으로 보니까 How he was about to fulfill God's plan by dying in Jerusalem. 그러니까 예루살렘에서 죽는 것이 하나님의 플랜, 하나님의 계획을 이루는 방법이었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예수님이 이 땅 가운데 오신 이유가 하나님 나라를 전파하고 병든 자를 고치는 것도 있었지만, 그런데 십자가에서 죽으시면서, 예루살렘에 죽으시면서 우리의 죄의 문제를 희생 제물로 돌아가시면서 우리 죄의 문제를 정리하시는 것이 분명히 예수님이 오신 목적이었어요. 그러니까 그것에 대해서 리허설을 해보는 거죠. 모세도 나타나고 엘리야도 나타나서 이야기를 나누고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아, 제자들은 지금 눈이 번쩍 뜨인 거예요. 와, 이게 뭐지? 야, 우리 예수님이 저런 분이셨어? 근데 여러분, 이, 이때 받은 충격을 어, 베드로 후서 일 장 십육 절에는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주 예수 그리스도가 영광 가운데 오실 것을 여러분에게 전했습니다. 그것은 누군가가 지어낸 근사한 이야기가 결코 아닙니다. 우리는 그분의 위엄 있는 모습을 우리 눈으로 직접 보았습니다. 그러니까 세컨 커밍, 예수님의 재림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는데 예수님 다시 오실 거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이 베드로와 요한과 야고보는 그 눈으로 그 영광스러운 주님을 직접 대면해 봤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평소 우리랑 같이 자고 같이 먹고 같이 설교하시고 했던 그 예수님의 모습이 아니라 굉장히 영광스럽고 위엄 있는 모습이었단 말이에요. 그 위엄 있는 모습을 우리 눈으로 직접 봤습니다 라고 고백하고 있는 거죠. 자, 그러니까 지금 어, 자다가 일어나서 어, 영광스러운 모습을 보고 그때 막 모세 엘리야가 떠나려고 하니까 예수님, 예수님, 저희가 여기에 지금 초막 셋을 짓겠습니다. 그래서 하나는 주를 위하여, 하나는 모세를 위하여, 하나는 엘리야를 위하여 짓겠습니다. 이렇게 얘기하는데 자기가 무슨 말을 하고 있는지도 모르는 이 황, 황홀경을 보니까 자기가 지금 무슨 말을 하고 있는지 모르는 거예요. 예. 자, 그때 어, 베드로가 이 말을 하고 있을 때 삼십사 절에 보면 구름이 일어나서 그들을 덮었다 말하고 있습니다. 자, 구름이 그들을 덮었습니다. 하나님의 영광이 그들을 덮으면서 아, 하나님의 영광 밖에 있다 영광 안으로 들어온 거예요. 하나님의 임재 밖에 있다 임재 안으로 들어오는 겁니다. 그러면 차이는 뭐가 있냐면 임재 밖에 있을 때, 영광 밖에 있을 때 하나님의 영광을 안다고 하는데, 본다고 하는데 사실은 너무너무 불완전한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구름 속으로 들어와서 구름 안 필요합니다. 왜냐하면, 어, 성경에 보니까 이렇게, 어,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구름 속에서 소리가 났어요. 무슨 소리가 났냐면, 이는 내 아들 내가 택한 자이다. 그의 말을 들으라. 이는 내가 택한 나의 아들이니 너희는 그의 말을 들으라. 이렇게 이야기가 돼 있단 말이에요. 자, 그것을 베드로후서 일 장 십팔 절에는 이렇게 말합니다. 장엄한 영광 가운데 하나님의 음성이 들렸습니다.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며, 우리는 똑똑히 그 음성을 들었습니다. 거룩한 산에서 예수님과 함께 있을 때 들은 그 음성은 분명히 하늘에서 들려, 하늘에서부터 울려온 것입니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단 말이에요. 자, 그러니까 이 그냥 멀찍이서 이 영광을 바라보다가 이 영광 안으로 나도 들어갔어요. 근데 영광 안으로 내가 들어가서 보니까 그 구름 하늘에서 하나님의 음성이 들리는데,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니 너희는 저의 말을 들으라. 이렇게 하나님의 음성이 들렸단 말이에요. 똑똑히 우리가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다. 와, 예수님을 본 것만 해도 영광스러운데 하나님의 음성까지 들렸단 말이에요. 그런데 아까 말했던 하나님의 영광 안과 영광 밖, 하나님의 임재 안과 임재 밖에 어떤 차이가 있냐면 욥에게서 그 차이를 찾아볼 수 있습니다. 욥기 사십이 장 삼 절에서 육 절까지 보면 이제 하나님께서 욥을, 어, 욥이 굉장히 어려움을 당하잖아요. 네. 이유 없이 막 사단의 공격을 받고 자녀들도 죽고 재산도 다 날라가고 자기 건강도 다 빼앗겨 버린다. 그런데 욥은 하나님 앞에 너무 속이 상하는 거예요. 왜? 난 하나님 앞에 정결했거든. 난 하나님 앞에 법을 지켰거든. 난 하나님을 경외하면서 살았거든. 내가 왜 이런 공격을 받아야 됩니까? 라고 어, 한탄하면 하나님 차라리 내 목숨을 가져가시지. 왜 나를 태어나지 말게 하시지. 이 계속되는 내용. 그러니까 세 명의 친구가 와서 네가 막 정당하냐? 너도 죄인이지 않냐? 너 회개해라. 막, 어? 내가 너 같았으면 뭐 이렇게 하면서 계속 말싸움이 이어져요. 근데 결국에는 이제 하나님이 나타나서 말씀을 하시죠. 하나님이 나타나서, 어, 말씀을 하시게 되니까, 그러니까 이제는 그 하나님의 영광 속으로 욥이 직접 들어오게 된 거예요. 그래서 욥은 그것을 뭐라고 표현했냐면, 내가 이전에는 주께 대하여 듣기만 하였었다. 이제는 눈으로 주를 배움나이다. 이렇게 고백한단 말이죠. 자, 그 정으로 욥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무지한 말로 이치를 가리는 자 누구니까? 나는 깨닫지도 못한 말을 말하였고 스스로 알 수도 없고 헤아리기도 어려운 일을 말하였나이다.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말한다 그래서 다 말이 아니란 말이에요. 우리가 믿는다 그래서 다 믿는 게 아니에요.
목사님이 하라고 하니까 성경에 쓰여 있으니까 우리는 그대로 하는 거예요. 그런데 말하자면 우리가 예수님을 안 믿는 게 아니죠. 예수님 안에 있고 지금 예수님을 따르는 중에 가장 예수님을 잘 믿는 세 사람이 지금 이 변화산에 올라온 거란 말이에요. 근데 이들은 영광을 밖에서 보기만 했지 그 영광 속으로 들어가 보질 않았어요. 근데 지금 그 영광 속으로 들어와 보니까 하나님의 음성이 들리는 거예요. 자, 욥도 자기가 순결하고 정직하다고 생각했지만 그 하나님의 임재를 대면하기 전까지는 자기가 무지한 말로 이치를 가렸단 말이에요. 깨닫지도 못한 것을 말했고 알 수도 없고 헤아리기도 어려운 일을 말하고 있었단 말이에요. 내가 하나님이라면, 내가 하나님 앞에서 내가 이렇게 정직하고, 여러분 내가 굉장히 괜찮은 줄 알았는데 하나님이 임재 앞에 딱 와보니까 stand in awe. 와, 내가 하나님 앞에 입이 떡 벌어지고 서는 거야. 와, 하나님 이런 분이셨구나. 아, 내가 이런 분이셨는데 내가 그동안 모르고 내가 이, 이 입으로 범죄한 게 너무 많구나. 아, 내가 알지도 못하는 말 그동안 얘기하고 있었구나. 하나님에 대해서 나는 nothing. 나는 정말 아무것도 아, 아는 게 없구나. 어느 날은 제가 제 이제 금식할 때부터 이렇게 체, 책을 읽은 걸 이렇게 옆에 꽂아놨는데 하나님을 아는 지식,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 뭐 하나님 이렇게 나오는데 내가 순간적으로 내가 하나님을 얼마나 알고 있지? 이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laughs> 그 순간에 뭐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삶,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큐티, 뭐 이런 책들을 막 읽었거든요. 금식하는 동안에. 근데 순간적으로 내가 하나님을 얼마나 알고 있지? 근데 마치 내가 하나님에 대해서 아무것도 모르는 것 같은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그렇습니다. 하나님을 안다고 하는데 정말 하나님을, 우리는 하나님을 너무너무 어, 그 부분적으로 알고 있는 것이죠. 오늘 저는 저와 여러분이 이 하나님의 구름 속으로 들어오는 은혜가 있었으면 좋겠어요. 임재 밖에 있다가 임재 안에 들어오는, 하나님의 영광 밖에 있다가 영광 안에 들어오는, 남들의 간증만 듣다가 내 간증이 생겨지는 그런 영광 안에, 임재 안에 있는 분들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이렇게 하나님으로부터, 그러니까 예수님의 영광을 봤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습니다. 근데 예수님이 이 변화산에서 내려오실 때 이 보고 들은 거는 어, 인자가 영광을 받을 때까지는 얘기하지 마라. 그래서 얘기를 안 했던 거죠. 그러다가 베드로 후서를 쓰면서 이제는 베드로 후서를 쓸 때 나는 이제 어, 곧 있으면 어, 이 세상을 떠날 줄 안다. 그런데 내가 보고 들은 거를 한마디라도 더 너희들한테 전해주어야 되겠다는 생각이 든다라고 하면서 베드로 후서에 베드로가 간증하고 있는 거죠. 그러면서 그 하나님의 이 장엄한 영광 가운데 위엄 있는 예수님의 영광, 다시 오실 예수님의 그 위엄 있는 영광을 난 미리 봤고 나는 하나님의 음성도 들었어. 여러분, 이렇게 그 영광을 경험한 자로 베드로가 간증하게 되는 줄 믿습니다. 저와 여러분도 이렇게 주님을 간증할 수 있는 간증의 주인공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하나 더 살펴볼 건요. 여기에 나와 있는 예수님, 그러니까 예수님이 이 하늘에서 음성이 들린 거는 아, 뭐 여러 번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 지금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며 내가 기뻐하는 자라라고 하는 이 하나님의 음성은요, 언제 처음 들렸냐면 예수님이 세례 받으실 때. 예수님이 세례 받으실 때 들렸고, 사실은 이, 이 그 구름 속에서 들리는 이 음성은 나중에 이제 예루살렘 가서 돌아가시는 그, 그 어떤 사건 전에 있는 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처음에 사역을 시작하실 때, 또 사역이 막바지로 다가가고 있을 때, 이때 하나님이 동일하게 음성을 주셨어요. 뭐라고 그랬습니까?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고 내가 그를 너무 기뻐한다. 지금 예수님이 믿음의 길을 걸어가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면서 병자를 고치면서 이제는 십자가를 지는 길로 걸어가고 있습니다. 이게 하나님께 기쁨을 드린 거예요. 그것을 사도 베드로는 뭐라고 표현했냐면, 아, 베드로후서 일 장 십칠 절에 보니까 그 순간에 예수 그리스도는 영광과 존귀를 받으셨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지금 걸어가고 있는 그 길에 대해서 하나님이 확언해 주신 거예요. 영광과 존귀를 예수님이 사명을 완수한 다음에 영광과 존귀를 부어준 게 아니라 영광과 존귀를 그 하늘에서 들리는 음성으로 부어주신 거예요. 자, 예수님 세례받을 때는 어땠죠? 병자 하나 고치지 않고 기적 한번 행하지 않았어요. 지금 사역 시작도 안 했다. 사역을 시작하는 그 시점이 되는 그 시점에 하나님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내가 너를 사랑한다. 여러분, 우리가 제일 흔들리는 게 뭡니까? 하나님 진짜 나를 아시나? 하나님 진짜 나를 사랑하시나? 하나님 내 이름 아시나? 이런 거, 이거잖아요. 그것도 제일 흔들릴 때. 그러니까 오죽하면 어, 그 세례 요한도 그가 옥에 갇혔을 때 예수님에 대한 소문은 막 들리는데 자기가 기대하고 알았던 그 메시아와는 조금 다른데, 그래서 당신이 정말 그분이십니까? 오실 그분을 우리가 또 기다려야 됩니까? 라고 흔들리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의 인생이 흔들릴 때가 참 많아요.
때 우리가 하나님의 영광 속으로 들어가게 되면 그 영광의 하나님이, 그 위엄 있는 하나님이 아주 부드럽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뭐라고 말씀하실까요? 너는 내 사랑하는 딸이다. 딸아, 걱정하지 마라. 내 믿음이 너를 완전케 했다. 아들아, 걱정하지 마라. 내가 오늘 네 집에 유하여 되겠다. 여러분, 이 하나님의 음성은 우리를 향해 굉장히 따뜻하게 전해지는 음성인 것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예수님께 따뜻하게 전해지는 거예요. 요한일서 말씀에 보니까 아, 그 베드로 베드로 전서 말씀인가? 요즘 계속 이제 말씀을 읽으니까 아, 헷갈립니다. 거기 뭐라냐면 예수님께서 어, 구원을 주는 그 예수님이 하나님에게서 나셨고 우리들도 하나님에게서 났어. 그러니까 그 근원이 같단 말이에요. 하나님에게서 난 우리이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우리를 형제라 부르기를 부끄럽지, 부끄럽게 여기지 않으셨다. 그래서 혈과 육을 지닌 어, 이 사람들과 똑같이 예수님도 혈과 육을 지니셔서 그렇게 오셔서 죽으실 수밖에 없었으니까 죽으시고 사단의 권세를 깨뜨리고 우리를 건져주셨다. 이렇게 말하고 있잖아요. 여러분, 그러니까 예수님을 사랑하셨던 그 하나님이, 예수님에게 따뜻한 음성을 들려주셨던 그 하나님이 우리를 향해서도, 예수님이 형제라 부르는 우리 하나님의 자녀된 우리를 향해서도 그분이 따뜻하게 말씀하시는 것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오늘 여러분의 정체성을 누가 흔들고 있나요? 누가 여러분을 어렵게 합니까? 하나님은 오늘 여러분을 붙들어 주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은 오늘 여러분을 향해 사랑하는 아들아, 사랑하는 딸아, 내가 너를 기뻐한다. 내가 너로 인해 마음이 참 행복하다. 여러분, 이 저녁에 이 시간에 앉아서 기도하는 사람 몇이나 될까요? 그렇죠? 다 코로나다, 힘들다, 어렵다, 어, 심심하다, 사람 못 만나다, 지루하다 이렇게 얘기는 하지만 정작 그 시간에 아, 코로나를 통해 내가 하나님께 더 가까이 나가야겠다. 그래서 말씀 앞에 앉고, 그래서 기도의 자리에 나오고, 그래서 하나님 말씀 붙들고 기도하는 사람 몇 사람 될까요? 여러분은 잘 하고 계시는 거예요. 여러분은 잘 하나님께 붙어 있는 겁니다. 아, 목사님, 저는 기도에 오기는 하는데 뭐 그렇게 생각하지 마세요. 여러분이 이 기도에 들어오시는 것 자체가 성공한 거예요. 이 기도에 함께 하시는 것만으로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너무너무 기뻐하시는 줄 믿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이